김흥국 씨가 예, 뉴스 알고리즘에 여러 번 떠서 이게 이제 나온 얘기는 좀 한참 됐는데 어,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보고 계셔서 엄청난 조회수로 어떤 연예 뉴스보다도 조회수가 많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이 그 정치 활동을 한 거를 이제 후회한다. 어, 이렇게 내 인생이 추락된 적이 없고 밥줄도 다 끊겼다 하고 어, 필요할 때만 나를 불러다가 선거 때 이럴 때 쓰고 이제 이렇게까지 어, 자기 인생이 살기 힘들어진 적이 없다 하는 고백을 하셨어요. 네, 이제 자기의 히트곡도 이제 내란 나비 막 이렇게 불러댄다든지 해서 이런 게 너무 많다 이런 말씀인데 좀 한번 신경을 좀 보도록 할게요. 정말 열심히 정치활동, 보수 쪽에 활동을 하셨던 분들인, 분인데, 자, 이분의 뭐 일단 앞으로 <laughs> 인생 좀 한번 볼까요? 앞으로 이분이 다시 그 연예계 활동, 가수로서의 활동, 어떤 뭐 가요 무대 같은 데라도 이렇게 불려가고 좀 뭔가 그런 걸 활동을 하실 수 있게 될까? 이미지를 너무 고정 이미지가 생겨버려가지고, 음, 음, 다시 활동을 할 수 있을까? 야, 이거 쉽지 않습니다. 이분이. 다시 연예계 활동으로 할 수 있을까? 이건 진짜 진짜 어떤 추억의 무대 이런 걸로 뭐 몇 년 뒤에 이 단, 단편적으로 나와서 뭔가, 어? 일회성으로 어떤 출연을 하신다거나 이러면 모르겠는데 기본적으로 다시 잘 활동을 한다? 이렇게 보이기는 조금 어렵고요. 정치에 대한 지금 마음이 어떤가?
아, 지금 마음은 상당히 단호하게 이제 두 번 다시 거래 안 하겠다 하는 마음이 있어요. 음, 그거는 뭐 진심인 것 같습니다. 너무너무 상처를 많이 입었을 수 있어요, 이 사람이. 자기한테, 어, 친하게 대해주고 이런 것이 좋아서 열심히 했지, 솔직히 이념이라든가 이런 거를 잘 모르는 사람이었을 수 있습니다. 본인한테 다가와서 친하게 지내는 그 인간관계? 그것 때문에 어디든 아주 부르면은 쏜살같이 이렇게 가고 그랬던 거지, 이 정치를 뭔가 알아서 정치적으로 뭐가 좋으니까 이렇게 생각해서 했던 것 같아 보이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이 사람은 상당히 지금 마음적으로 상처를 받았을 가능성이 좀 높다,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이네요. 음, 그렇게 보여지는 모습이고, 좀 이건 연세가 지금 많으신데, 어, 앞으로의 운세. 와, 지금 앞으로 한 사 년 정도 이분한테 있어서는 굉장히 시련의 시기이실 것 같습니다. 정말 경제적으로도 어려우실 것 같고 활동도 많이 막힐 것 같고요. 근데 오히려 이럴 때, 음, 이분이 다른 방법으로 좀 자기 자리를 여태까지 방식하고 다르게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누군가 일자리를 주고 불러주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스스로가 자리를 만들어 보시면 어떤, 어떤 유튜브 활동도 좋으시고요. 그렇게 하신다면 모르겠습니다. 근데 이게 한 사 년 이상 근근히 넘어가셔야 될 것 같고, 정말 많은 우울감 이런 것과, 아, 좀 안 살고 싶다 이런 기분이 드실 수도 있어요. 그 시기를 넘어가시면은 그래도 다시 조금씩의 어떤 활동이, 아, 되는 모습이 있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그 정도의 세월은 조금 슬기롭게 견디셔야 될 것 같아 보인다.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이네요. 네. 그래서 이 건-, 긍정적이고 좀 건강한 생각을 하시고요. 예. 그렇게 잘 지내셨으면 어떤 누구도 이렇게 상처받고 힘들고 하는 과정을 또 겪는 거고, 또 이, 이 연예인이라는 특수성 때문에 정치에 다소 활용되시고 그랬던 부분도 없지 않겠죠. 예, 그래서 다시 힘내셔서 활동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네, 가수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가시기를 기원합니다.